구월까지만 받을 수 있는 혜택 등록하셨나요? 쿠폰과 영상 쿠폰 한 달마다 이십만 에프브이, 손흥민 유니폼 기프트카드까지 꼭 놓치지 마시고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딱 이틀, 한 삼 일 동안 열심히 빡세게 해가지고요, 오늘 제가 오랜만에 일 위를 찍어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도 이 게임에서 최다 일 등을 찍었던 유저예요. 아직까지도 그 기록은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일반 모드 일 위를 가장 많이 달성했던 유저인데 이제 맨날 하는 말이, 아니 그건 옛날 얘기고 억울하면 증명해야지 자꾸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억울해서 증명했습니다. 예. 메모팀으로 일모 약탈하네. 아, 확실히 약간 그게 있어. 삼선 자원들에다가 약발사 약발사 쓰니까요, 이 부분이 조금 약간 불편한 게 있어요. 아, 근데 그래도 어차피 제네로 그냥 슈팅 안 한다고 생각하고 플레이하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안 되는 듯? 아, 전 국대 안 나가냐고요? 아, 제가 만약에 근데 만약에 선수를 하게 되면은 해설을 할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래도 저는 해설 자리에 있어야죠. 아무튼간에 어, 일반 모드 일 위를 좀 찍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일반 모드 일 위를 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딱 두 개인 것 같아. 격수가 양발이 있냐 없냐, 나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두 번째는 개인기 오성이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은 맞아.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개인기 오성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걸 잘 써야 돼. 페이크슛 스쿠터. 내가 봤을 때는요, 여러분 이것만 익혀도 플립플랩 공격수가 없어도요 에픽 챔피언 원 찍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슈팅 버튼 누르고 왼쪽으로, 슈팅 버튼 누르고 왼쪽으로 하면은 페이크슛 스쿠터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본캐로는 일반 모드 일 등을 찍었잖아요. 근데 이제 더 이상 돌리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결혼을 준비해야 될 사람이고 컨텐츠도 기획을 해야 되는데 메모도 이제 올려야 되는데 제가 이것까지 유지하기는 너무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이거를 일 위를 한번 찍어봤으니까 이거를 좀 내려놓고 부캐를 키워서 어디까지 찍을 수 있냐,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까지는 부캐 키운다고 해도 막 성장 패키지 사고 이거저거 패키지를 겁나 많이 샀잖아요. 이번에는 패키지 아예 안 사고 그냥 아예 제로 십삼 토큰 이런 거 말고 한 십오 토큰 <laughs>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나, 그거를 한번 해보고자 부캐를 좀 준비해왔습니다. 아, 일단 닉네임은요, 어, 무시하시면 됩니다. 영미터가 준비해온 어, 무과금이고, 레벨업 패키지 참을 수 있냐고? 참아야지. 어, 참아야지. 야, 다 했구나 한 달 내내. 아, 솔직히 말할게요. 당면이한테 좀 시켰거든요. 야, 이걸 다 했네. 그 다음에 자, 이제 검사 간다이. 빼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내가 확인하러 간다이. 오늘, 어제 어, 다 참여했구나. 야, 진짜로 다 참여했네. 이거 그 꽁강이 십 강 그 이벤트도 참여 안 한 건데, 야, 강화 평균 육 강, 칠 강, 팔 강이야? 한 달 만에 이게 돼? 슈팅비 뭐라고? 지금 에프브이 받아서 안 썼는데도 칠천억이 있는 거야? 브이아이피 진짜 완전 영! 완전 영이에요, 완전 영!
참아. 안 지른다 했잖아. 어. 오늘은 일단 팀을 한번 좀 짜보자. 아, 팔백칠십 에프브이는 핫타임 보상 그 하루에 이십 에프브이, 삼십 에프브이 주는 거를 네가 꼬박꼬박 다 받은 거야? 영미터 고생 많이 했네. 해설도 하고 방송도 하고 일 위도 찍고 무과금 계정도 키우고. 그니까 여러분, 자 일단 만 이천 에프브이가 생겼고, 닉변은 안 하시나요? 아, 닉변이요? 맞네. <laughs> 아, 나 그럼 당면에 무과금으로 살아야 돼? <laughs> 아 그래, 이터널 까는 게 맞나? 아 근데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 재미없잖아. 삼 퍼센트 네 번 만에 당첨은 어렵겠지? 아, 얘들아 그래도 도파민 있어야 되잖아. 이걸로 가겠습니다. 시작! 발로? 프랑스! 쌤백? 블랑? 와! 아니 여러분 이거 그냥 패키지 자체가 그냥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 어? 두 번 연달아? 일반? 포르투갈! 센터백? 디아스! 야, 별 디아스? 야, 왜 이렇게 잘 나와? 그냥 괜찮은 패키지인 것 같아. 야, 이거 뭐야? 또 나왔다고? 아이콘. 프랑스! 씨디엠? 비에이라? 와! 무과금인데? 일 점 오조가 생겼습니다. 자, 일 점 오조가 생겼고 이걸로 한번 라인업을 좀 구성을 해볼까? 자, 일단은요, 저는 기준이 있습니다. 방송에서 안 써본 걸 좀 쓸 거거든요. 그러니까 심각한 이런 애들은 제가 좋은 거를 여러분한테 이미 얘기를 드렸고 여러분도 다 아시잖아요. 별로 관심이 없을 만한 카드를 좀 쓰려고. 아, 그렇다고 해서 쓰레기 같은 카드는 안 쓰려고. 아, 그리고 제가 포메이션은 사둘둘둘로 갈 겁니다. 제가 왜 사둘둘둘로 할 거냐면, 제가 아까 진짜 일반 모드를 진짜 잘하시는 한 분을 만났어. 이분이 백십만 점이야. 봐봐, 백십만 점이잖아? 팀이 어떤 줄 아세요? 이거 꽁카드야 얘들아. 이걸로 백십만 점 찍으신 거야. 근데 사이사 포메이션이잖아요. 뒷심이 딸려요. 그러니까 후반전 점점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수비 뒷공간이 너무 많이 열리더라고. 그래가지고 포메이션은 사둘둘둘로 갈 겁니다. 공격수 한 명은 이거 쓰고 싶은데 이모 <laughs> 양발잡이에다가 인벨 자체도 낮지는 않고. 어? 야, 이거 써볼까? 리크더요? 이거 아무도 안 쓰잖아. 이걸 누가 써? 솔직히 미쳤다고 이걸 써요. 한 판만에 갖다 버릴 수도 있음. 체감 레전드임. 아 그래요? 양발잡이가 누가 있어? 아니 이렇게 양발잡이가 없나? 딱 떠오르는 양발잡이가 없네. 어! 나 기억났어! 저 갑자기 기억이 났는데 이거요. 많이 알고 있는 카드인 건가? 뭔가 재미난 게 없네. 피르미누 하나 쓰고, 아 이거는 그냥 아이모바일 말고는 없는 것 같아. 아이모바일이랑 피르미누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제가 생각해 놓은 게 있어요. 마르키시오. 이거 정도면 저는 진짜 괜찮은 카드라고 생각하거든요. 마르키시오. 이 한 자리에다가는 좀 피지컬이 그래도 좀 좋은 애가 들어오고 싶거든? 개인기는 오성이 아니어도 되니까 토마스 밀러.
무과금도 이 정도 쓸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거는 넣을게요. 여러분 이거는 넣겠습니다. 배지를 켜야 되잖아. 배지를 없이 할 수는 없잖아. 그 다음에 이거 하토 쓰고 엠백 자리에다가는 못 쓰지. 증명이 안 된 카드, 남들이 많이 안 쓰는 카드. 나 이건 것 같아. 캐러거. 나 캐러거 쓰는 사람 본 적이 없어. 구데기! 아, 구데기도 스탯 엄청나질걸? 어, 얘 스탯이 개구데기야. 어, 진짜 니값 따라가. 약간 요쪽을 찾아보자. 라그에 요새 싸진 애들 진짜 많잖아요. 잠깐만, 얘가 약발 삼이었나? 어택 미드에다가 체력 열 칸? 한번 써볼까? 더론 한번 써볼까요? 씨디엠의 레모 프레일러 궁금해요. 아, 공마의 라크구나. 잠깐만요. 아, 우리 선생님들이 궁금하시다는데 안 알아가볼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 팔진 카드 중에 좀 괜찮은 거 없나? 존 수타. 와, 진짜 리얼 개쌉 에바네. 어? 도일 쓸까? 아, 보보야? 아, 도일이 별로네. 아, 근데 배지용 중에서 그냥 쓸 수 있는 애는 좀 쓰고 싶거든요. 가로채기 로모나코. 하, 진짜 씨. 야, 어떻게 이렇게 하나같이 다 쓰레기냐. 와, 그나마 엠레잔인 것 같은데? 그나마 살려간다면 엠레잔이네. 엠레잔을 하나는 쓸게요. 센터백 하나에다가는 엠레잔 쓰겠습니다. 카세레스 처음에 한번, 아, 처음으로 나온 거니까 한번 써봐달라고? 그럴까? 카세레스? 카세레스 한번 써볼게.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카세레스 써볼게요. 지금 여러분이 만약에 게임을 시작해가지고 한 달 동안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딱 이 정도의 라인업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이제 아무튼간에 일반 모드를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했던 약간 그런 것 좀 보여드릴게요. 페이크슛 스쿱턴 이런 거 어느 상황에서 좀 써야 좋을지를 약간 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저 더로니가 발이 어디 쪽이더라? 더로니가 발이 어디 쪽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더로니 발 어디야? 오른발인가? 아이고, 그니까 방금 같은 상황, 약간 저런 상황에서 방금은 약간 임모빌레가 좀 늦게 반응했는데요. 저런 상황에서 좀 약간 페이크슛 스쿱턴 이런 거를 좀 활용해주면 좋습니다. 패스도 일반 패스. 지금 여기서는 진짜 빠르게 연결하면 바로 득점을 할 수 있는데 약간 이런 상황에서 일반 패스 말고 드리블 패스 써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 일반 패스가 이렇게 세져가지고 지금 이거 일반 패스거든요. 요런 느낌. 방금도 피르미누 들어갈 때 플립플랩 쓴 게 아니다, 오히려 페이크슛 스쿱턴으로 들어갔잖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더라고. 걷고, 야, 걸어야 돼요. 예, 팀이 안 좋을수록 걸어야 됩니다. 서버가 불안정할수록 걸어야 됩니다. 아이고, 걸어도 실수가 나옵니다. 자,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협력 수비로 자, 빨리 씨디엠 끌어오는 거예요. 오케이, 상대 반칙이죠. 왜 반칙인지는 솔직히 잘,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반칙이라네요. 그럼 상대가 어쩔 수 없이 끌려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삼각 패스 길이 열려요. 이런 것만 봐주면 돼요. 이런 것만 봐줘도 티어는 올라갑니다. 요런, 요렇게 열리잖아? 그럼 요렇게 한 다음에 감차. 아, 요런 식으로.
이렇게. 아이고, 반칙이 아니야? 아씨. 자, 중앙에 열렸죠? 이럴 땐 피르미노. 아이고, 아, 확실히 민첩성 높은 애들이 그립긴 하다. 박스에서 공 받고 바로 페이크슛 스쿠터니 드럽게 안 나가. 그렇지, 제발 이모빌레야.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 이게 방금 전에 딱 공 받고 바로 반대로 꺾으면서 역동작 걸어놓고 이렇게. 그렇지. 와, 이 야! 확실히 스텝 낮은 게 명확하게 느껴지네요. 감사드립니다. 예. 그렇지. 야, 차라고! 입력해놨잖아! 아, 이런 느낌으로 대충 플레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결정력 오르고 민첩성 오르고가 아니라 본캐 선수가 그리운 거 아닌가요? 아, 평균 삼십 각 정도만 달려도, 예, 지금보다 훨씬 더 굼뜬 것도 많이 없어질 거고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을 거예요. 설기현 육진이 그리우시나요? 아, 유튜버의 삶 험난하다 험난해.